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만형입니다. 오늘 인제 스피디움인데 지난번에 우리 기억하시죠? 그 케이쓰리와 아반떼로 서킷에서만 한번, 아반떼 리뷰는 아니었지만 서킷에서 타봤던 기억이 있는데, 음, 그 녀석하고는 또 어떻게 다른지, 물론 뭐 하체가 바뀐 건 없지만 일단은 그때보다 미션이 많이 바뀌었고요. 엔진이 지디아이 방식에서 엠피아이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한번 타보면서 어떤 느낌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뭐 행사가 맥라렌, 맥라렌도 있고 페라리도 있고, 맥라렌에 지금 바로 옆에 있는데 저한테 상 주셔야 돼요. 예? 예. 제가 맥라렌을 여기서 리뷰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지금, 예, 핫하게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저한테 상 안 주십니까? 맥라렌? <laughs> 네. 예. 아무것도 없어요, 저한테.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제 스피디움에 지금 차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지금. 예? 인제 스피디움 차들이 이렇게, 일반 차들이 이렇게 많이 온 거. 예. 상 안 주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다는 거. 예. 뭐, 뭐 바라는 거 하는 건 아니니까. 네. 제가 했다. 예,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ction control 다 끄고, 네, 지금 스포츠 모드로 놨는데, 오, 아, 제가 그때 케이쓰리 때 얘기했던 거 있죠? 이 중에 출력만 높은 상태로 이 미션이 나오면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야, 변속 스피드는 그때나 지금이나 케이쓰리랑 똑같은 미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똑같습니다. 네. 변속 스피드는 굉장히 빠릅니다.
다운. 오, 다운. 다운. 오. 이게 과연 열받은 상태에도 과연 버텨줄지는 궁금한데. 음. 어, 핸들링 반응 느낌이 굉장히 빠르네요. 네, 핸들 반응이 묵직한 듯 하면서 슉 이렇게 보세요. 슉, 슉. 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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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네, 어, 반응은 빠릅니다. 자, 먼저 랩 타임 먼저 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제 기록 깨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여러, 여유롭습니다. 예, 차가 너무 느려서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으아! 안 내려가는군요. 네. 아, 맨날 제가 추월해 나갔었는데, 아, 이제 뒤에 차들이, 빠른 차들이 와가지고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자장비를 음, 다 껐는데, 어, 브레이크 제어가 약간 약간씩은 어, 전자제어가 장비가 조금씩 잡아주는데 그래도 좀 발전했네요. 예, 좀 발전했어요. 전에는 꾹 잡았었거든요. 지금은 브레이크 제어를 하는데 꾹 잡진 않아요. 그냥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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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느낌이 나요. understeer가 났을 때 말이죠. 으아! 자, 굉장히 여유롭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으아! <laughs> 어, 다행히 일단 차가 뒤에 안 오는데 계속 보면서 가고 있거든요. 가고 있, 있습니다. 예, 기아는 내려가지 않네요. 예, 한계 스피드로 이제 막 한계 스피드란 이 차의 한계 스피드입니다. 제가 지금 뛰어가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 굉장히 느리게 느껴지거든요. 내려가, 내려가. 안 내려가네. 예, 안 내려가요.
변속이 어, shift up은 굉장히 빨라요. 근데 다운은 내려가진 않아요. 예. 아까 전에 초반에는 분명히 내려갔었는데 스피드가 살아있는 상태로 downshift를 하니까 내려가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브이티 미션이 shift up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엔진 필링 느낌은 예, 전혀 뭐 대단한 게 없어요. 겁나 안 나갑니다. 예. 근데 그 맛은 있어요. 그 쥐어짜는 맛은 있어요. 엔진 알피엠 회전수를 쥐어짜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가져가는 그 맛은 있는데, 근데 쥐어짤라 그러는데 뭐 미션이 내려가야지, downshift 내려가야지 이거 쥐어짜는데 뭐 중간에 안 내려가니까 뭐 쥐어짜기가 힘든 거죠. 자, fishtail 있나요? 아하, fishtail 없네요. 자, 저기서 한번 더 한번 차를 한번 집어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 어우, fishtail 없어, fishtail 없어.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걸 얘기를 왜 하냐면 예전 아반떼 엠디 시절에 torsion beam이었을 때 fishtail 현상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그 현상이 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오, 오, fishtail 현상이, 그러니까 리어가 oversteer가 나려고 하는 현상 때 전자장비가 개입을 해줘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껐거든요. 지금 완전히 다 꺼져 있지만은 그래도 fishtail이 일어나지 않게끔 전자장비가 해결을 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반떼 엠디 때처럼의 그 torsion beam이긴 하지만 fishtail 현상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쇼옵쇼바의 리범프라든지 그런 것들 길이를 어느 정도 맞췄기 때문에 리어가 뜨는 현상들을 제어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어허. 프론트 쪽, 그러니까 리어 그립이 프론트 쪽보다는 좀 높아요, 현재 상태가. 그러니까 아반떼 그 전에 어쨌든 이건 에프엘된 모델이긴 하지만 torsion beam이긴 하지만 그래도 리어 쪽 그립이 프론트 쪽보다, 어, 프론트, 아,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프론트 쪽 그립이 리어 그립보다 떨어집니다, 앞쪽이. 그렇기 때문에 understeer를 굉장히 많이 유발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understeer라는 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후륜구동이라고 해서 꼭, 꼭 뭐 oversteer만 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진입 때 understeer가 난다는 거예요. 코너를 들어갈 때. 이거는 후륜차도 understeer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전륜차, 후륜차 상관없이 날 수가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 그립보다 리어 그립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일반 도로로 가정했을 때 칼질을 한다, 그렇게 갔을 때는 생각보다 이렇게 막 뒤에가 돌려고 하거나 털리려는 성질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뭐 winding을 즐긴다거나 스포츠 주행을 즐기는 데는 굉장히 안 좋은 어, 주행을 줄 수밖에 없겠죠. 왜? 어, 차를 좀 타시는 분들은 전륜차라도 리어가 굉장히 싹 흐르면서 악셀레이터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편한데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딱 잘라서 얘기하면 어, 개언더차, 개언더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언더스티어 차. 네. 아이, 맥라렌 또 지나가네. 나한테 상 줘야 되는데 씨. 또 오네 또. 아, 오늘 뭐 맥라렌님들 많이 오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조심히 가십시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자, 그리고 시트 포지션은 이 telescopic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그래서 제가 주행하는데 지금 뭐 그렇게 큰 이질감이 없어요. 음, 어쨌든 지난번 케이 쓰리 대비 몸체감으로는 케이 쓰리가 훨씬 좋아요. 얘는 그냥 understeer 차입니다. Understeer 그냥. 네. 밸런스 자체로 느낌으로는 케이 쓰리 느낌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 코너링을 딱 코너링 했을 때 그 횡지가 딱 걸려주는 그 느낌이, 얘는 일단은 understeer가 나고 케이 쓰리는 차가 코너링에서 딱 이렇게 버텨주고 하는데 얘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지금 이게 신차, 거의 이제 신차잖아요. 이게 타이어가 깎이니까 차가 흐름이 좀 바뀌긴 합니다. 제가 지금 서킷을 타면서 타이어가 조금씩 조금씩 깎여 나가면서 움직임이 좀 바뀌긴 하거든요. 조금만 더 타볼게요. 조금만 더. 정정하겠습니다. 네. 타이어가 점점 점, 저 완전 새 타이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타이어가 일반 도로만 타다가 서킷을 보니까 하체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차량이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춰지는 느낌이 좀 납니다. 그러니까 이 사계절 타이어들이 그 타이어가 새 거일 때 좀 타이어 때문에 이게 둥둥둥 떠다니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근데 그게 좀 깎여 나간 느낌이거든요. 그게 다 깎여 나가면서 차가 밸런스가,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차가 뉴트럴하게 흐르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개언더라고 한 부분 정정하겠습니다. 네, 타이어가 깎이면서 차의 모션이 좀 바뀌고는 있어요. 뉴트럴에서 understeer가 어, 좀 있는 편입니다. 뉴트럴에서 understeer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헤어핀 같은 데에서는, 헤어핀 코스, 그러니까 완전히 코너가 이렇게 말리는 구간에서는 understeer가 굉장히 많이 나는 편이고요. 좀 코너 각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곳에서는 뉴트럴하게 차가 슬립 앵글로 이렇게 싹 흘러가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주행 성능만 놓고 보면은 음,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서킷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제가 뒤에, 뒷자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조수석 뒤에 타기 전에 제 시트 포지션에서 그대로 무릎 공간 한번 볼게요. 뒤에 타가지고. 아, 이 상태 그대로 제, 제 포지션에서 그대로 앉으면, 자, 무릎 공간이 이렇게 돼요. 아, 거의 일단은 불편합니다. 머리도 살짝 닿아요. 머리도 살짝 닿고 이렇게 좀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자세 보기는 안 좋은데요?
예.
네.
이렇게 <laughs> 한번 다 엉덩이를 쭉 빼면은 일단 머리는 안 닿아요.
아, 그래요?
예, 머리 쭉 빼면 엉-, 안 닿고, 등받이 각도는 엉덩이 쭉 뺀 상태로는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예, 등받이 각도는
근데 얘네 이것도 옵션이더라고요.
이거 들어가는 거.
네.
그리고 혹시 등받이 각도 꺾이는 게, 예, 꺾이는 건 없네요.
네, 없습니다.
예, 고정식입니다.
대신 요게 있더라고요.
예. 예, 뒷자리 열선.
뒷절.
이건 옵션인 사양에 따라서 다르겠죠.
네.
예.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여기 송풍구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예.
네, 그런 거.
여기서도 냉난방이 된다는 거.
네.
네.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는데요. 지금 또치 감독님께서 편하게 앉으셨던 그 자리에 그대로 제가 왔는데, 감독님이 키가 몇이죠?
팔 하나.
팔십일. 예.
네.
감독님이 편한 자세로 앉았을 때는 제가 다리가 들어가요. 그리고 생각보다 엉덩이도 좀, 좀 빼고 앉았는데, 예, 이 상태면은, 어, 저 이 정도면은 충분히 타고 갈 것 같아요. 지금 안 좋은 노면을 지금 탔는데, 음, 잔진동, 잔bouncing 생각보다 잘 잡습니다. 예, 잔bouncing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막 예전에 진짜 뒤에 torsion beam 타입 진짜 잘못 세팅돼 있는 애들 타면은 어, 느낌 되게 괜찮은데? 자, 방지턱, 드디어 방지턱. 어? 나쁘지 않은데요?
어, 그래요?
예.
아, 근데 조금 약했어요.
예, 예.
어. 아니, 더 이제 극적인 또 반응을 보기 위해서.
예.
아, 여기도 좀 약했죠.
어, 괜찮다.
아, 그래요?
예. 이게 잔 bouncing 없이, 그러니까 초반 때릴 때는 범프가 쇼 세팅이 굉장히 하드하게 세팅돼가지고 초반 때릴 때는 좀 빡 치는 느낌인데 땅 치고 떨어질 때 차가 탁 가라앉아가지고 되게 쫀득하게 잡히는, 이것 때문에 쫀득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뒤에 오니까 바로 느껴지네 이게.
아,
예. 감독님 타시기엔 어떠세요 지금?
아 이런 차는 그냥 뭐 그냥 쉬엄쉬엄 타기에는 부족함이 없죠.
스포티한 감성은 있죠 확실히.
아, 있어요. 저, 예. 전혀 이렇게 헐렁하거나 물렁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쵸, 헐렁물렁이 아니라 되게 짱짱한 느낌 나고 스티어링 반응 되게 굉장히 빠르고, 오히려 뒤에 타니까 딱딱하다는 느낌이 좀 오히려 지금 안 들거든요 지금.
네.
어, 되게 편하다 이거 차 뒷좌석.
편해요?
네, 진짜 편해요. 아, 좋은데. 자, 이걸로 뒷좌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